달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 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시편 1편은 지혜서입니다. 우리에게 복 있는 사람과 악인을 계속해서 이렇게 비교하면서 왜 우리가 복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될까를 말씀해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1절에 보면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리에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라고 시작을 하죠. 예. 복 있는 사람과 악인들을 비교합니다. 그래서 악인들은 이러기 때문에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에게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다. 이게 점점 점점 더 나빠지는 걸 의미합니다. 처음에는 따라가요. 그러다 그들이 있는 곳에 서 있습니다. 그들이 있는 곳에 서 있어요. 그러다 결국에는 그들과 함께 앉아요. 완전히 빠지는 걸 말하는 거죠. 악인들과 함께 있는 곳에 빠져버리는 바로 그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문제다라고 설명을 하죠. 우리도 그래요. 잘못된 걸 따라가다가 예? 그들과 어울리고 이제 완전히 거기가 내 자리인 것처럼 그냥 앉아버리는, 주저앉아버리고 계속 거기서 그냥 붙어져 버리는, 그것이 악의 길이고 악인들과 어울리는 모습이다 라고 설명을 하죠.
그래서 2절에 보면 그러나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복 있는 사람이 누구냐라고 설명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해요. 예. 그냥 억지로 하나님 말씀을 읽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읽고 싶어져요. 읽고 싶어져요. 그리고 읽고 싶어지는 이유는 뭐냐면 기대하기 때문에 설렘이 있어요. 아, 오늘은 나에게 하나님 어떤 말씀 주실까? 오늘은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나에게 주셔서 나를 인도하시고, 예? 나의 갈 길을 알려주실까? 이런 기대가 있어요. 예, 그런 것들이 다 이 안에 즐거움이 있는 거예요. 즐거움이 있을 때 어떻게 되느냐? 바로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게 되는 거죠. 예. 정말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 말씀 앞에서 즐거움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 말씀을 즐겁고 그 이유는 뭐냐면 기대가 있고 설렘이 있기 때문에. 왜냐하면 말씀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심을 나타내시기 때문에 말씀이 정말 꿀처럼 단 우리들에게 원합니다. 그게 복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말씀을 매일매일 주야로 묵상하는 바로 우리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죠. 우리가 1, 2절을 이렇게 보면 복 있는 사람이 누군가를 알게 됩니다. 그리고 악인은 누구인가를 또 알게 되죠. 복 있는 사람은 무엇을 즐거워하느냐, 바로 그것을 통해서 아는 거예요. 악인 쪽에 거하는 걸 즐거워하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느냐, 바로 이걸 통해서 우리는 복 있는 사람과 악인을 구분한다라는 거예요. 또 무엇을 즐거워하느냐뿐만 아니라 또 무엇과 함께 하느냐를 통해서 나타나는 거예요. 무엇과 함께 하느냐, 복 있는 사람이냐 악인이냐가 드러난다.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즐거워합니까? 우리는 무엇과 함께 하고 싶어 합니까? 네. 바로 이것에 의해서 복 있는 사람과 악인이 분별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정말 말씀을 즐거워하고 말씀과 함께하기를 원하는 그런 복 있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바로 왜 우리는 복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하느냐? 그 이유는 3절에 그리고 4절에 명확히 나타나고 있어요. 복 있는 사람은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여기 보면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어요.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은 열매를 맺어서 어떻게 합니까? 다른 사람에게 좋은 일을 해요. 다른 사람에게 복이 되는 삶을 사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복이 되는 삶을 살아요. 이것이 복이 된 사람의 모습이에요. 그리고 잎사귀가 마르지 않는다라는 것은 뭐냐면 영생을 의미합니다. 영원히 사는 거예요. 죽지 않는 거예요. 예. 복 있는 사람은 주님 안에서 힘을 얻고 영생의 복을 누리는 바로 그것이 복 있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한다. 여기서 형통은요, 어려움이나 아픔을 겪지 않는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결과가 좋다는 거예요. 그게 형통이에요. 결과가 좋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거는 이런 거랑 비슷한 거예요. 모든 일이 합하여 결국에는 선을 이루신 하나님. 예, 바로 그것이 형통이에요. 모든 것이 합하여 선을 이루어주신 하나님. 누구에게요? 바로 복 있는 사람에게. 바로 복 있는 사람에게. 그런데 반대 사람과 비교하죠. 4절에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아요. 예. 바람 겨는요 아무런 이익이 없어요. 그냥 날아가 버려요. 그냥 싹 없어져 버려요. 무익한 거예요. 복 있는 사람은 열매를 다른 사람에게 줘서 복을 전하는 사람인데요. 악인은 무익해요. 무익합니다. 그리고 허무해요. 그냥 자기가 가진 것도 싹 없어져 버려요. 이것이 악인들의 삶이에요. 악인들의 삶입니다. 예. 그리고 5절에 보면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고, 보통 하나님의 심판은요, 하나님의 어떤 치심을 통해서 의인들은 깨닫고 회개하잖아요. 회개하죠. 근데 악인들은 끝까지 회개 안 해요. 회개가 없어요. No turning back. 뒤로 돌아서는 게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심판이 있어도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해요. 바로 그것이 그들의 결과입니다. 결과입니다. 예. 그뿐 아니라 6절에 보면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이 의인이나 복 있는 사람은요, 사람에게 인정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 인정받는 삶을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스스로도 생각해 봐야 돼요. 하나님이 내 인생을 보면서 어떻게 평가를 내리실까? 바로 그것을 생각해야 되는 거죠. 그거 생각해야 돼요. 그러나 악인들에게는 망하는 거예요. 결과론적으로는 그들은 망합니다. 의인은 결국에는 결과론적으로 보면 형통이고요. 형통이고 악인은 결과론적으로 보면 그들은 망하는 거예요. 바로 이것이 그들의 인생이 되어진다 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해주는 거죠. 정말 이 말씀을 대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정말 복이 있는 사람이 되길 원합니다. 예. 말씀이 즐거워서 죄를 짓고 악인과 함께하는 것이 즐거움이 되지 않고 말씀이 즐거움으로 말미암아. 예. 그래서 말씀이 즐거워서 우리는 늘 말씀과 함께하고 싶은 우리들, 악인과 함께하는 것이 아니라 악인의 뒤를 따라가고 그 자리에 악인과 제자리에 서고 그리고 악인들과 앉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말씀이 즐겁고 즐거워서 말씀의 자리에 늘 나오는, 말씀을 붙드는 우리들.
그래서 정말 시냇가에 심긴 나무가 되어서 많은 사람에게 복을 주고 열매를 주고 복을 주고 영원히 살며, 그리고 힘들고 어려운 일에서 결국에는 형통한 삶을 누리는, 허무하지 않고 정말 무익하지 않고 멸망하지 않는 정말로 복 있는 자의 삶을 살아가는 바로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신 말씀처럼 우리 모든 이 말씀을 대하는 모든 성도님들 복 있는 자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무엇을 즐거워하는지를 다시 돌아보며 우리에게 말씀이 즐거워서 늘 설레이고 기대되게 하시고, 그래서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는 우리들 되게 하시고, 악인의 길을 즐거워하지 않게 하시고 그들과 함께하는 것을 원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이 있는 곳에 있기를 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우리 모든 삶이 시냇가에 심긴 나무가 되어 영생하며 열매를 맺고 다른 사람의 복을 전하며 결국에는 형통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에 감사드립니다. 계속된 기도 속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